자, 우리 맨 앞에 앉아? 맨 앞에 앉아.
왜 앞에 앉아?
두 자, 이 인용 자리에 앉자. 여기, 여기, 여기 매연 나와, 매연 나와. 일로 와. 매연 나와, 매연. 진짜로. 여기 이 인용이다.
똑같구만, 뭐가.
아니, 사 인용, 이 인용 있잖아.
请您根据需要乘坐下次火车。
와, 재밌어.
빠르네.
이거 그거 아니야, 놀이동산. 어.
The train will go through the bridge train according to your schedule.
어, 말, 말, 말. 말. 여기 말 노는 거네. 여기다, 말. <laughs> 이제 자, 좋아. 어? 그러면 일로 달려들고, 그지? 무섭겠다. 도와줘. 어?
올려!
<laughs> 너가, 아, 아빠가 잠을 안 재워가지고 네가 지금 피곤했구나. 이거 그거다, 화산송이야. 화산송, 용암이 굳어 만들어진 화산짤. 여기서 마스크 빼도 돼, 이렇게. 어? 이렇게 내려. 아, 좋네. 그지? 어, 사진 잘 나오겠다. 이렇게 앞에. 응. 어, 뒷모습만 좀. 이렇게 자연을 느끼는, 이렇게 딱 느끼는 거. 나는 안 찍어줘?
그니까.
마스크, 마스크.
아!
마스크 빼.
싫어!
마스크 잠깐 빼.
아!
응.
<laughs>
어, 잘 나와, 잘 나와. 이 가운데나 발을 끝에 맞춰.
땅과 나랑 가운데.
됐지? 그만해라, 그만해.
마지막 사진 잘 찍었어. 맨 마지막 사진 봐봐.
<laughs> 진짜.
아, 마지막 찍어.
어, 이건 마음에 들어.
뱀이다, 뱀이다. 아!
왜, 왜?
신발 안에 돌 들었어. <laughs> 왜? 왜? 왜?
아, 진짜.
놀랐어. 그래서.
아, 저 벌레가 들어갔다.
야, 앉아봐, 빨리. 나 이거 들고.
아, 진짜 웃겨.
그, 거기를 자는 척 해봐. 숲속에 잠자는 공주.
싫어.
왜? 뭐, 봤을 때, 아, 숲속에 잠자는 공주.
싫어.
제일 싫어.
아니, 어이가 없네. 뱀 그렇게 밟아 죽이려 해놓고 돌멩이 하나 들어왔다고.
갑자기, 갑자기 여기 딱 들어간 거야. 그래서 내가 딱 했는데 깜짝 놀랐어. 아유,
아, 웃겨.
너 때문에 그래.
오빠 등 젖었어.
진짜? 이게 지금 <laughs> 더워. 너 가져라. 도저히 안 되겠어. 야, 이런데, 이 눅눅하니까 이거 뱀 나올 확률이 많거든?
빨리 가.
진짜, 그러면 어떻게 하는 줄 알아? 뱀 나오면? 뭐, 물 있지?
빨리 가라고.
이것 때문에 뱀이 나와, 축축해서. 그럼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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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뱀이 못 도망가. 야, 밀지 마! <laughs> 밀지 마, 밀지 마.
왜 나온다.
아니, 뱀 나오면 이렇게 하면 돼. 아니, 그, 뭐 앞에 가면 네가 물리는 거야.
알았다. 안 물려.
뭐가 안 물려. 아, 그렇게 빨리 가면 안 돼.
어떻게 가?
이렇게 해서 뱀이 나올 것 같으면, 으, 으, 으 하면 뱀이 도망가. 어?
아.
사진 찍어줄게. 곰 나온다, 곰. <laughs> 곰이 났대? <laughs> 같이 가.
싫어!
어?
기다려!
어우, 시원해. 아.
겁쟁이, 겁쟁이.
근데 왜 일로 아무도 안 와? 어?
몰라.
큰일인데? 길을, 길을 잃은 것 같아.
뭐가 큰일이야?
힐링을 해.
하고 있어!
<laughs> 힐링을 하는, 힐링 숲이잖아, 여기.
하고 있다고!
어?
하고 있다고!
힐링, 힐링, 힐링해. 어? 왜?
뭐?
뱀이다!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도착 시간 백사십육 분.
백사십육 초? 야, 일로 가보자.
진짜.
야, 이게 화산, 화산 그건가 봐. 화산가루. 어?
에.
화산송이. 야, 너 이거 꽃, 꽃밭에서 이렇게 내가 앉아서 찍었었나? 어?
진짜.
아, 이거 사람, 여기 사람 너무 없으니까 너무 좋다. 내가 전전했어, 너를 위해서. 어? 왜? 어?
엄마 언제 할까?
내일 한다며.
내일 안 된다는데?
너, 나 만 원 주고, 내가 만 원 더 주고, 구만 원 그렇게 하면 되잖아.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오만 원.
십만 원 넘어, 그거. 너가 십오만 원 해.
아빠 그랬잖아. 나 오만 원만 내라고. 나머지 아빠가 내준다고.
내가 오만, 내가 오만 원 내고 너가 나머지 낸다고 그랬던 것 같은데?
<laughs> 아닌데?
어?
아닌데? <laughs>
기억이 안 나.
내가 오만 원 내고 아빠가 나머지 다 내준다고.
말도 안 돼.
내 카드로 하면 되지?
<laughs> 비밀번호 몰라.
<laughs> 비밀번호?
어.
모를 필요 없어. <laughs> 뭐 형생이야?
야, 그거 파마하면 뭐하냐? 꼬불꼬불 라면같이.
라면처럼은 안 돼.
<laughs> 그럼 저 동네 미용실 가면 할머니 파마 삼만 원 해달라면,
아, 동네 미용실 안 갈 거야.
삼만 원 해달라면 해줘. 그거 나 머리카락 같은 데 있지?
아빠는 아예 없잖아. <laughs> 할머니처럼.
거기 가면, 거기서 해달라면 아줌마가 좀 싸게 해줄 거야. 근데 모양은 장담 못해. <laughs> 내 머리 깎아놓은 거 보면 아, 뭐 알지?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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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빨리 마셔.
마시고 있다.
<coughs> 어씨, 살이 올랐어. 뭐야, 개미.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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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빨리 찍어. 빨리 지금, 지금 딱 찍어, 빨리. 자, 빨리. 됐다. 그렇지, 지금. 어?
봐봐.
저거 한번 해봐. 진짜 시원해. 응? 진짜 시원해. 끝내줘. 뭐야? 강아지들 이러던데? 이거 이렇게 딱 대고.
좋아요.
그렇지. 어, 만지면 안 돼.
나야, 고프로야.
곧바로. 빨리 빨리 해. 빨리 타기 잘했지.